아!
걸면
아롱사태가 찢어질 것 같은데요, 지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 리드멘트 해주세요, 빨리. 뭐죠, 이거는? 자, 오늘 이중생활 보시죠. 중력을 거스르는 마법. 중력이면은 사실 안마의자, 무중력 상태 안마의자 있고요. 그다음에 시간. 아, 잠깐만. 이제 요가를 내가 사실 요가를 알잖아요, 내가 사실. 네, 그리고 나는 몸이 좀 유연합니다. 그 개그에서 허리 돌리는 걸 보면은 상당히 허리가 잘 돌아가거든요, 지금. 거의 뭐 유연성에는 탑이라고. 그거 막 찍고 막 이런 그 아픈 이런 그림이 좀 나올라나 모르겠네. 이거 내가 설정을 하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
걸면
아롱사태가 찢어질 것 같은데요, 지금? 자, 들어왔습니다. 아유. 예, 안녕하세요. 예.
나마스테.
나마스테.
<laughs> 근데 저랑 커플룩으로 입고 오셨는데?
방금 사왔어요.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요가 강사 황아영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지금 이걸 처음 접해봅니다.
플라잉 요가를 아예 처음 해보세요?
아예 처음이에요. 지금 44살 먹는 동안에 이거 완전 처음이에요.
네.
요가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쵸, 그쵸.
근데 플라잉 요가만의 또 장점이 있어요?
일단 이 플라잉 요가는 이 해먹에 매달려서 하는 거예요.
네.
아까 밑에서 보셨겠지만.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 마사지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걸리는 부분에. 림프 순환이 되고 마사지가 되고 척추가 안 좋다.
예.
나는 약간 허리가 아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달리는 동작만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예. 예. 저기, 여기 3번 척추가 좀 안 좋거든요, 지금?
아, 3번 척추가 안 좋으세요? <laughs> 무조건 매달려야 돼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럼 좋아지네요?
네네네. 그럼요. 네.
그렇구나. 이거 떨어지진 않죠?
아, 이거 코끼리가 매달려도 떨어지지 않아요.
코끼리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코끼리 나오세요!
<laughs>
코끼리 나오세요!
네.
자, 여러분 잠시 후 셋, 둘, 하나, 코끼리 나오십니다!
우와.
남자들이 이거를 많이 배우나요? 플라잉 요가를?
네. 이게 남자분들이 오시기가 약간 나 가면 나밖에 남자 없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그쵸?
밑에도 여자들밖에 없던.
부끄러운데 이러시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요가원에 오면 남들 신경을 거의 안 써요. 그냥 자기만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오히려 남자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게 요가. 네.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이제 우리는 좀 젊다면 젊은데 나이 드신 분들도 이게 배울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럼요. 나이 드신 분들도 특히 매트 요가 같은 경우에는 부상의 위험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네, 누구든지 하셔도 되고,
네. 저 같은 그 중년의 남자들도 물론 이거니와
이 정도 나이는 정말 누구나 와도 되고, 제가 말하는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80세 노인도 할 수 있다.
80세까지요?
네.
그거 좀 너무 많이 간 거 아닙니까?
이건 젊은, 아니에요.
80세는?
인터넷에 치면 80세 노인이 물구나무 서기 하고 있는 그 요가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자, 요렇게 엄지손가락을 걸어서 훌훌훌훌 털어줄 거예요.
이거 털어지는 이유가 뭐죠, 선생님?
꼬이지 말라고, 해먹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꼬이지 말라고.
아.
자, 그리고 앞으로 돌아서 엄지손가락 두 개를 걸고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줄 거고요. 그래서 6번 접어볼 거예요. 5, 6, 그렇죠. 그리고 뒤로 이제 천천히 가주세요. 이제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해먹을 아래쪽으로 쭉 눌러주면서 엉덩이를 하나 먼저 들어 올리세요.
네.
그리고 엉덩이 하나 넣고 넣어주면 돼요. 넣고 넣고 해먹을 앞쪽으로 이렇게 꺼내서 앉으세요. 이렇게 꺼내서 앉으세요.
밑에 스프링 장치가 돼 있나요, 이게?
<laughs> 자, 여기서 못 앉는 이유가 여기서 이걸 앞으로 밀어줘야지.
Thank you.
이 해먹을. 아니요, 아니요. 자, 앉음과 동시에 밑에 있는 해먹을 앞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예. 아, 그걸 얘기해 주셨어요.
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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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그걸 얘기 안 하셨구나. 이게 올리고 앞으로, 아, 이렇게.
앉아보세요. 네. 앞으로 쑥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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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너무 잘한다.
아, 야, 좋다.
그렇죠? 그렇죠?
나만의 공간이다, 여긴.
그리고 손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우와. 아, 이렇게.
반대쪽도 뒤에서 앞으로. 네, 그렇죠.
야, 진짜 코끼리가 와도 안 뜯어지겠는데, 이거?
이게 안정감이 있고, 이건 재밌는 이제 운동이 될 거다라는 걸 먼저 인식을 해주는 거예요.
우와. 예. 야.
그네도 한번 타듯이 이렇게.
야. 와!
와우!
<laughs> 아, 춘향아, 거기 있느냐?
그렇죠, 그렇죠.
난 이몽동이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맑고 깨끗하게 자신 있게.
이제 거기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저를 보고 계세요. 제가 이제 먼저 보여드릴 거니까 뭐 할지.
엉덩이만 살짝 해먹에 걸쳐줄 거예요. 잠깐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엉덩이만 이렇게 살짝 걸쳐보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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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잘했어. 아, 너무 잘한다. 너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하고 있고. 자, 이제 뒤에서 엄지손가락을 걸어주세요.
걸어주고.
걸고 척추 끝자락까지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자, 그렇죠. 너무 잘하는데?
야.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그렇죠. 이제 거기서 뒤로 살짝 누울 거예요.
예. 안 돼, 너무 무서워요.
살짝만 눕고 이제 앞에 있는 해먹을 잡아줘, 양손 다. 아니, 나도 괜찮아.
어디를 잡아? 이걸 잡아요?
여기, 여기, 여기. 다 잡지 말고 앞에 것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다리를 이제 옆으로 펼쳐요. 살짝 펼치면서 잘한다, 잘한다. 밖에서 안쪽으로 걸면 돼. 아니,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 풀고 심호흡, 심호흡.
힘을 풀어.
그렇죠. 무릎을 구부리세요.
어디를 힘 풀어?
그렇죠. 발등을 걸어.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팔.
이것도 꺼내, 꺼내, 꺼내고.
나 무서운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천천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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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천천히 손등을 바닥으로, 손등, 땀나는 것 봐. 지금 막 손목에 홍수가 났어요.
오, 오, 아, 우와, 우와, 이게 된다고?
자, 이제 천천히, 천천히 목에 힘 풀고. 그럼요. 지금 너무 잘하고, 저 완전 잘하고 있어요.
우와, 우와,
무릎 조금 더 구부려 볼까요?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하라고?
너무 잘했어요.
오, 이게 안 떨어지네?
너무 잘했고. 그렇죠. 손등 바닥, 손등 바닥.
요, 이게 안 떨어져. 우와, 야, 이게 안 떨어진다, 안 떨어져.
그렇죠.
야, 이거 좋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허리가 좋은데?
제 다음 동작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여기서 좀 응용을 해볼 거예요. 자, 종아리하고 허벅지 사이에 있는 해먹 잡으세요.
잡고, 이거 잡고, 예.
잡고 힘을 써야 돼요, 이제. 여기까지 해먹을 막 잡아보세요. 힘 써, 힘, 힘. 오, 너무, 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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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이제 다리 안으로 쏙 넣으세요.
어딜로요?
여기 안으로, 무릎을 안으로 쏙.
여기다가?
그러면서 살짝 더. 그렇지, 이제 옆으로 펼쳐, 다리.
어, 우와, 우와,
그렇죠. 네, 너무 난 힘들면 무릎을 살짝.
아롱사태가 찢어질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아롱사태가 찢어질 것 같아요. 아롱사태 어딘지 알죠?
네, 네. 자, 이제 그 다음 동작 우리 가볼 거예요. 끌어당김과 동시에 다리를 싹 모아줘야 돼. 몸을 한번 쓱 끌어당기면서, 그렇죠. 더. 그렇죠. 아, 괜찮아. 몸을 좀 한번 끌어당겨야 해먹이 느슨해지겠죠. 느슨해져야 여기까지 이동하겠죠. 끌어당기면서, 그렇죠. 왔다 갔다 움직, 끌어당기면서, 그렇죠. 왔다 갔다 움직. 이쪽 조금 더, 이쪽 조금 더.
오,
이쪽 조금.
괄약근이 작살날 것 같은데요?
자, 조금 더, 조금 더 당기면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네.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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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야, 야, 예, 예.
의지가 기본적으로 있는 분이에요. 자, 이제 어깨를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이렇게 꺼내서 잡으세요.
이렇게?
오, 오, 너무 잘했다.
아, 하나, 예.
자, 이제 여기서 다리를 모아주면서 이렇게 뒤로 요렇게.
제가 봤을 때 이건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건 못할 것 같아요.
예, 못해요. 이거. 우와, 우와, 엄마.
<laughs> 자, 이제
선생님, 보통 이런 운동을 1시간, 하루에 1시간씩 합니까? 원래 이게 몇 시간이 기준인가요? 이런 걸?
거의 요가원에 가면 1시간 하죠. 네, 1시간.
1시간 정도? 몇 분 남았죠, 우리는?
<laughs> 이것까지만 하고 제가 이제 진짜 쉬는 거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진짜 쉬는 거 해드릴게요.
보여주십시오, 선생님.
자, 여기에서 다리 넓이, 골반 넓이, 손으로 해먹을 골반 넓이로 잡고 이 툭 튀어나온 뼈 있어요.
예.
장골뼈. 이 장골뼈 아래쪽에다 해먹을 걸어줘야 돼요.
아, 요거?
그러려면 뒤꿈치를 들고 아래로 쭉 눌러주는 거예요. 나오고 손바닥을 짚고 다리를 쑥 들어 올릴 거예요. 손을 뒤로 짚고 다리를 이렇게 뛰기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와서 당기고.
쭉 생각보다 더 아래쪽으로 깊게 눌러주고 그리고 나서 내려가는 거예요.
아, 맞아.
그렇죠. 그리고 다리 들어 올려볼게요. 볼게요. 볼게요. 진짜 안 좋은가 보다. 이게 허리 통증이 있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 앞쪽에 있는 굴곡근들이 지금 여기서 병을 고치고 가신 거야.
아, 너무 아픈데. 아. 아니, 병이 아니라 이거 너무 아픈데요, 이거.
아니, 해야 될 거야.
예? 아니, 이거는 방송을 떠나서 진짜. 여기 찢어질 것 같아요. 아, 정말로. 지금 피난다니까요, 완전 막.
<laughs> 이게 처음에는 피멍 들고 막 그래요. 처음엔 좀 멍이 들고 이런 도 있거든요.
그게 처음에 피멍 드는데 지금은 왜 안 되냐고요.
<laughs> 이게 지금 괜찮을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laughs> 이게 처음에 진짜 통증이 많이 아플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셀프로 좀 마사지를 해주고 그래도 아, 이런 게 있구나 보고 경험을 해봐야 되니까 뒤꿈치 더 들고 아래쪽으로 쭉쭉쭉쭉쭉.
잠깐.
그렇죠. 자, 이제 손바닥 먼저 짚고 그리고 이제 자, 긴장을 좀 풀어. 긴장을 풀고 난 괜찮다. 앞으로 쭉 걸어 나올 거예요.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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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와, 이게 무슨 뭐야? 와, 잠깐만. 피가 그냥 싹 들어가는 느낌 알죠?
그래, 이게 진짜 순환이 정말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자, 이제 손을 뒤로 보면서 해먹을 잡아볼까요? 엄지손가락이 아래를 향하도록 고유수용 감각을 자꾸 쓰는 연습. 그렇죠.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다리를 뗄 거예요. 하나 둘 셋 떼세요.
오! 오!
상체 더 들어. 주먹 더 위로 짚고 주먹 더 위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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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와!
국민 여러분, 새해 복
우와!
오.
많이 받으세요.
우와!
재밌다, 재밌다.
오! 오!
재밌다. 앞에 왔을 때 딱 멈춰요.
오! 오!
앞에 왔을 때 다리를 아래로 뚝.
오! 우와!
그렇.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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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외람된 질문인데요. 지금 오른쪽 골반이 어디로 갔어요. 지금 찾아야 되는데, 이거를. 와, 근데 처음에 할 때는 이게 이제 너무 아팠는데, 두 번 할 때까지.
네.
근데 세 번 할 때 이게 좀 그 마찰을 줘서 그런가.
그쵸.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이게 소화가 되네, 이게.
이제 소화까지.
<laughs>
아, 이거 진짜.
어제 어떻게 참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이게 나도 이게 원래 소화까지 되는 거예요, 이게?
네. 방귀 끼는 분들도 있어요.
아, 소화. 아, 진짜로요? 아, 그래요?
네, 네.
방귀 끼는 사람도 있어요?
요가원에 가면 이거 막 꺽, 뿡, 뿡, 뿡 이런 소리 잘 나.
그럼 선생님도 배울 때 옛날에 많이 했겠네요?
근데 네. <laughs> 나 이상하게 비춰질 것 같은데?
야, 소화 기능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혈액순환에다가 마사지에다가
네, 혈액순환에 마사지 되지, 허리 신전되지, 안 할 이유가 없다.
와, 와, 진짜 좋네 이거. 오, 이제 좀 쉬어야 되지 않나요, 선생님?
이제 진짜 쉴게요.
아, 진짜요?
그러면 마지막에 요가원 가보면 약간 누워서 끝내잖아요.
오케이. 예.
그거를 해먹에서 누워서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매트에 누워서 하고 싶으세요?
해먹이죠.
해먹에서?
그럼요. 왜냐, 해먹에 시작해서 해먹에 끝나야지 우리 둘 다 해먹을 수가 있어요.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손 위로 합장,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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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합장, 그리고 편안하게 이렇게 뚝 떨어뜨리세요.
오, 이렇게요. 오,
이제 여기에서 물고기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줄 거예요. 큰 물고기, 큰 물고기. 그렇죠?
오, 야, 야, 이거 허리 운동 되네, 이것도.
너무 잘한다. 더. 그렇죠. 빠르게, 빠르게.
야, 오, 야, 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멈춰주고. 그렇죠. 이제 손 아래쪽으로 떨어뜨리고 눈 감고 이제 휴식하는 거예요.
야, 여기서 잠잠 자겠다. 이렇게 딱 하면 1시간이 되겠네요, 선생님. 훅 가겠네요.
그럼요. 1시간 금방 가죠, 이거 진짜.
이야, 와, 좋다.
네. 천천히 호흡 한번 쭉 마셨다가 천천히 후. 그리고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그렇죠. 마실 때는 긍정적인 생각들을 몸속에 불어넣어주고 내쉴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모든 것들, 몸에 있는 통증도 몸 바깥으로 꺼내줍니다. 자, 천천히 위에 있는 해먹을 잡아주고 그렇죠. 다리 꺼내서 고개 숙여놓고 잠깐 휴식.
오, 아, 야, 오, 편하다.
너무 잘했어.
야, 몸이 완전 풀려지는 것 같은데?
너무 잘했어. 그니까요.
쌤도 저기 앉으세요.
앉아요?
예.
네.
쌤은 몇 년, 총 몇 년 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지금 강사한 지 9년 됐습니다.
9년 됐어요.
네.
계속 우리 강사님은 이걸 배우면서도 그 달라지는 게 매 회마다 느껴지시겠네요. 그럼 몸이.
그럼요. 저는 몸이 점점 더 완성형으로 저한테 알맞는 몸이 돼가고 있고 멘탈적으로도 되게 좋아지고 있죠.
예. 돈도 좀 되고, 그죠?
돈도 되고.
맞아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 매트 요가랑 플라잉 요가랑 어떤 게 더 비쌉니까, 사실?
네. 네. 비슷합니다. 그룹 수업으로 할 경우에 비슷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플라잉 요가는 이 기구를 설치해야 되는 비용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쌀 수는 있지만 그래도 비슷하고 요즘에는 매트 요가 하는 데에 가면 플라잉 요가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냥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 5,000원 정도?
그렇죠, 그렇죠. 5,000원, 10,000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5,000원, 만 원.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뭐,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건가요? 좋다고 말할 수 있나요?
저는 두 가지 다 좋은데요. 난 정말 요가 수련을 하고 싶어. 그리고 명상도 잘 즐기고 싶고 그런 요가 동작들을 하고 싶어 할 때는 매트 요가. 네, 근데 나는 좀 재밌게 재밌게 운동해보고 싶어.
매트 요가. 네.
난 매트 요가 지루하고 이런 기구를 사용하는 게 더 끈기 있게 나를 끌고 가주는 것 같아. 그럴 때는 플라잉 요가. 왜냐면 둘 다 체형 교정의 효과도 있고, 뭐 지금처럼 척추가 아프신 분들, 허리가 아프신 분들, 목이 아프신 분들 요가나 플라잉 요가나 둘 다 효과가 있거든요.
플라이.
네.
굉장히 이 요가라는 운동이 메리트가 있는 그런 운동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제 인생 첫 요가를 우리 황쌤에게 배워서 너무 영광입니다, 선생님.
오늘 용명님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요.
예, 예.
진짜 요가랑 플라잉 요가 이런 게 되게 재밌고 좋은 운동이구나라는 걸 인식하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좋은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오늘 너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 네. 네.